안녕하세요. 인터넷 언론사 스페셜타임스의 영상뉴스팀입니다. 이번 소식은 주말 드라마 우리들의 블루스 이병헌부터 기소유까지 단체 포스터 공개 관련 뉴스입니다. 우리들의 블루스 배우들의 안녕 인사가 담긴 단체 포스터가 공개됐다. 사월 구일 첫 방송되는 새 토일 드라마 우리들의 블루스는 따뜻하고 생동감 넘치는 제주, 차고 거친 바다를 배경으로 다양한 인물들의 각양각색 인생 이야기를 담은 옴니버스 드라마다. 라이브, 디어 마이 프렌즈, 괜찮아, 사랑이야 등 다양한 작품을 통해 시청자들을 위로한 노희경 작가의 신작으로 관심을 높인다. 우리들의 블루스는 제주 오일장, 푸릉 마을을 배경으로 친구, 이웃, 가족 관계로 얽힌 열네 명 주인공들이 각자의 이야기를 그린다. 이병헌, 신민아, 차승원, 이정은, 한지민, 김우빈, 김혜자, 고두심, 엄정화, 박지환, 최영준, 배현성, 노윤서, 그리고 아역 배우 기소유가 그 주인공들이다. 이런 가운데 공개된 우리들의 블루스 단체 포스터는 봄바람과 함께 찾아올 이들의 따스한 이야기를 예고한다. 배우들은 바다, 마을을 배경으로 환한 웃음을 지으며 손인사를 하고 있다. 특히 캐릭터와 완벽하게 일체화된 배우들의 각양각색 안녕 포즈가 눈길을 끈다. 각각의 사진과 함께 흩뿌려진 샛노란 유채꽃이 제주의 포근함을 전한다. 열네 명 주인공들은 각각의 에피소드로 시청자를 찾을 예정이다. 이병헌과 신민아는 제주 앞바다에서 재회하는 이동석과 민선아로 각각 분해 그 인연의 궁금증을 증폭시킨다. 차승원, 이정은, 엄정화는 묻어둔 청춘의 추억을 꺼내는 제주 동창들의 모습을 그린다. 차승원은 제주로 정근온 은행지점장 최한수로, 이정은은 억척스러운 생선가게 사장 정은이로, 엄정화는 학창시절 친구들의 영원한 퀸고미란으로 분한다. 김혜자와 고두심은 제주 할망들로 분한다. 김혜자는 극중 이병헌의 엄마 강옥동 역을 맡았다. 고두심은 상군 해녀 현춘이로 분해 유치원생 손녀 손은기 역의 기소유와 어색한 동거기를 펼친다. 박지환, 최영준은 제주 오일장에서 장사를 하는 아버지들 정인권, 방호식 역으로 각각 등장한다. 신예 배현성, 노윤서가 그들의 아들 정현, 딸 방영주 역으로 각각 분해 원수 같은 아버지들 사이 사랑을 키우는 고등학생 커플로 이야기를 만든다. 한지민과 김우빈은 제주 해녀와 선장의 로맨스를 그린다. 한지민은 여러 소문이 따르는 해녀 이영옥 역을, 김우빈은 맑고 따뜻한 순정파 선장 박정준 역을 맡았다. 이런 가운데 두 사람 사이 검은 공백의 사진이 눈에 띈다. 이 사진 속 의문의 인물은 한지민과 김우빈의 로맨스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미스터리함을 더하며 궁금증을 증폭시킨다. 제주를 배경으로 다양한 인물들의 시고 달고 쓰고 떫은 인생 이야기를 그릴 우리들의 블루스. 반갑게 인사를 전하는 배우들의 모습이 첫 방송을 더욱 기다려지게 한다. 새 토일 드라마 우리들의 블루스는 사월 구일 밤 아홉 시 십 분 첫 방송된다. 이상 스페셜타임스의 영상뉴스팀이었습니다.